자, 다음 값을 구하여라. 단 가우스 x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우스 x는 뭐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근데 혹시 또 모르시는 분이 또 간혹 계실 수 있으니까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합니다. 가우스 x는 x보다 크지 않은, 크지 않다라는 것은 작거나 같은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그런 최대의 정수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우스 안에 뭐 1.2가 있어. 그러면 1.2보다 작거나 같은, 작거나 같은, 얘보다 작거나 같은 그 중에서 제일 큰 정수 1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가우스 2.7, 얘보다 작아야 돼. 혹은 같을 수도 있어. 아무튼 그것들 중에서 제일 큰 정수 2다라는 거죠. 가우스 5, 얘보다 작거나 같아도 돼. 그 중에서 제일 큰 정수 5다라는 거죠. 뭐 이런 것들을 가우스라고 하지요. 자, 그러면 가우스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를 좀 보셔야 되겠다라는 건데, 뭐 n에다가 1부터 50까지 집어넣은 게 들어가 있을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로그 3에 1이, 그 다음 로그 3에 2가, 그 다음 로그 3에 3이, 로그 3에 4가, 쭉쭉쭉 로그 3에 9가, 쭉쭉쭉 로그 3에 27이, 쭉쭉쭉 이런 것들이 가우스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가우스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얘가 얼마? 0. 얘는 얼마? 1. 얘는 얼마? 2. 얘는 얼마? 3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그 사이에 있는 애는 요 사이에 있는 애가 되는 거니까 0.112. 그러면 요 사이에 있는 애들은 1과 2 사이에 있는 거기 때문에 1.112, 요 사이는 2.112, 이후에는 3.112, 4.112 있겠지만 우리는 n에다가 50까지밖에 안 넣을 거다라는 거죠. 로그 3에 81이 4기 때문에 4까지는 안 간다라는 거야. 3.112에서 멈춘다라는 거지. 그럼 우리가 이제 얘들한테다가 가우스를 씌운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0한테 가우스 씌우면 뭐 0이고 0.112한테 가우스 씌우면 얘보다 작거나 같은 거 중에서 제일 큰 거니까 0이다라는 거고, 가우스 1은 1이고 가우스 1.112도 1이고 가우스 2는 뭐 2죠. 가우스 2.112도 2고 가우스 3은 3이고 가우스 3.112도 3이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1부터 3 전까지, 3부터는 1이니까 요 범위에서는 0만 나오겠죠. 0만 몇 개가, 요거 두 개 빼시면 이제 2죠. 0이 두 개다가 되겠습니다. 그럼 3부터 9 전까지는 1이 나오겠죠. 예, 이렇게 1 나오겠죠. 2 바로 전까지는. 그러면 몇 개? 요거 두 개 빼시면은 6. 그래서 1이 6개. 그럼 9부터 27 전까지는 2가 나올 거고, 27 전까지는 2가 나올 거고, 그 2가 요거 두 개 빼시면은 18이니까 2가 18개. 그러면 27부터 50까지는 3이 나오겠고, 3이 몇 개 나오냐면 요거 두 개 빼면 23. 그래서 24개. 자, 24개입니다. 24개 조심하셔야죠. 선생님, 여기서는 빼고 빼고 뺀 게 개수, 개수, 개수였는데 여기서는 왜 뺀 게 개수가 아닌가요? 라고 했을 때, 자, 여기서는 등호가 이쪽에만 붙었어요. 여기서는 등호가 이쪽에만 붙었죠. 여기에서는 등호가 여기만 붙었습니다. 여기에서는 등호가 양쪽 다 붙었어요. 그래서 하나가 더 추가돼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빼서 더하기 1, 24개가 되는 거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3이 24개. 이제 얘들을 다 더하겠다는 거죠. 되나요? 0이랑 0이랑 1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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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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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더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0이 2번 더해지고 1이 6번 더해지고 2가 18번, 3이 24번 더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2랑 6이랑 18이랑 24랑 더해주시면은 50개 되는 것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얘가 0이고 얘가 6이고 얘가 36이고 얘가 72다라는 거니까 다 더해 주시면은 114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괄호 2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괄호 2번입니다. 이번에는 n에다가 1부터 100까지 넣을게요. 그리고 가우스 안에는 루트가 있습니다. 루트 n이 있어요. 그러면 1 넣으면 루트 1, 2 넣으면 루트 2, 3 넣으면 루트 3, 4 넣으면 루트 4. 근데 괄호 1번에서 대충 감은 잡으셨어야 돼. 그래서 n에다가 9까지도 넣어보고 n에다가 16까지, n에다가 25까지 이렇게 이제 넣는다라는 거지.
그럼 얘는 1이고 얘는 2고 얘는 3이고 얘는 4고 얘는 5다. 그럼 그 사이에 있는 거는 1.112, 2.112, 3.112, 4.112, 5.112, 6.112 뭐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거죠. 그럼 그 삐리리들한테 가우스 씌우면 1이고 삐리리들한테 가우스 씌우면 2고 가우스 씌우면 3이고 뭐 이렇게 진행된다는 거죠. 그래서 1부터 4 전까지는 1이 나온다고. 근데 1이 몇 개? 빼면 3개. 그러면 4부터 9 전까지는 2가 나올 거고 빼면 그게 5개. 그럼 9부터 16 전까지는 3이 나올 거고 그 3이 몇 개? 7개. 뭐 이렇게 나온다는 거네요. 자, 그러면은 16부터 25 전까지는 9개죠. 그래서 4가 9개. 이런 식으로 이제 더해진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 규칙이 지금 보이시면 좋은데 규칙이 안 보이시면은 그냥 다 구해서 그냥 더해버리셔도 돼. 근데 얘가 이제 1000이, 이게 100이니까 뭐 그렇게 해도 된다는 거지. 만약에 이게 1000이었으면 좀 더 많았지 않겠느냐, 조금 더 복잡해지지 않겠느냐. 그렇다면 일반항을 이용을 해서 시그마 계산을 하는 것도 괜찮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자, 첫째 항 보시고요. 제2항 보시고 제3항 보시고 제4항 보시는데 뭉탱이로 보지 말고 앞에 것만 볼 거면 앞에 것만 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 n항은 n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뒤에 걸 보는 거죠. 뒤에 거 봐주시면은 2n 플러스 1이다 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n에다가 1부터 어디까지 넣을 거냐라는 건데 100을 집어넣으면 루트 100이 되면서 10이 되면서 가우스 씌우면은 10이죠. 그럼 루트 99는 얘보다 작으니까 10보다 작으니까 9.1일이고 가우스 씌우면은 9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9까지는 다음에 패턴이 진행되다가 10부터는 여기서 딱 끊기는 거니까 10까지 집어넣지 않고 9까지만 집어넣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10은 따로 더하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 계산하고 거기다가 10 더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얘가 2n제곱 플러스 n이고 여기다가 시그마를 이제 붙여주는데 그러면은 이제 공식 쓸 수 있죠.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하시면은 여기 19 되겠네요.
그 다음 플러스 시그마 n 하시면은 2분의 n, n 플러스 1. 자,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10 더한다라는 거죠. 약분을 좀 하시고요. 약분을 좀 하시면은 요거 두 개 곱하면은 57이죠. 거기다가 10 곱하는 거니까 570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약분하면은 5니까 5, 45고요. 그 다음 여기다 10 더하는 거죠. 그러면 요거 더할 건데 55고 더하면은 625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